자, 삼백팔십삼 번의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세타에 대한 범위가 주어져 있고요. 요놈일 때 얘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얘가 의미하는 건 제일 사분면 각이란 얘기고, 얼싸안고 사인은 양수, 코사인도 양수, 탄젠트도 양수였죠. 됩니까? 주어진 요놈을 가지고 얘를 구하란 얘기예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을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에다가 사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더해서 변형이 가능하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요놈의 제곱이라는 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이, 이분의 일이 되겠죠. 됩니까? 그럼 이제 나는 얘만 찾아주면 요놈의 제곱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놈을 한번 제곱을 해볼게요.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아까 제곱한 게 이분의 일이었죠. 됩니까? 근데 얘가 일이에요. 그럼 우변으로 넘겨주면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 양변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얘가 사분의 일이 나와줍니다. 그러니까 결국 얘는 이분의 일 플러스 사 곱하기 사분의 일이 되면서 이분의 삼이 나와주죠. 그 얘기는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삼이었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육이었단 얘기입니다. 돼요? 자, 근데 아까 일 사분면이라고 해서 요놈 양수고 요놈도 양수니까 양수끼리 더하면 양수가 나와야겠죠. 이렇게까지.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오 번이네요.